오 아름다워라 찬란한 세상 주님이 지었네. 오 아름다워라 찬란한 세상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온 세상 만민이여 주를 찬양하라. 그분의 위대하심을 높이 찬양하여라. 오 아름다워라 찬란한 세상 주님이 지었네. 오 아름다워라 찬란한 세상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야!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신소재의 우리 지금 만나.
당장 만나.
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소재 김종원 바오로 신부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신부입니다.
네, 오늘 우리는 오늘 저희는 굉장히 좀 이렇게 요즘 핫한 신부님을 뵈러 왔습니다. 멀리 인천교구에서 유튜브로 예, 유튜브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마음곳간 주인 신부 마, 마, 마음곳간의 곳간지기 곳간지기 주인 신부님이신 우리 이용현 신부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핫해요, 진짜. 뜨거워요. <laughs> 지금 마음곳간에
예, 감사합니다. 네. 저는 보통 이제 찬미예수님 복음밥 신부입니다라고 이제 시작을 보통 많이 하거든요.
복음밥.
네네.
네.
볶음밥 말고 복음밥.
예, 복음밥이라고 합니다.
복음밥, 복음밥.
네.
그러게요. 신부님, 그 복음밥이라는 표현을 쓰시게 된 계기가 뭔가요? 그 되게 신기한 표현인데.
예, 복음밥 하면 신자분들이 다 볶음밥 아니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네, 볶음밥 아니냐고 물어보시고 보통 그렇게 검색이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볶음밥.
근데 복음밥이라고 쓴 건 뭐냐면, 복음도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지어주신 말씀이고
예. 네네.
음,
양식이잖아요.
네네.
양식이니까 그걸로 밥을 지으면은 신자들께 좀 더 맛있게 나눠 먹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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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복음으로 밥을 짓는다. 그래서 복음밥.
아, 주방장 신부님, 예, 주방장 신부님으로.
네, 주방장. 네, 맞습니다.
주방장이네.
<laughs>
셰프.
예.
오케이.
아, 요즘 신부님 굉장히 바쁘신데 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아, 아닙니다.
그 평화방송도 이렇게 방송하러 좀 다니시고 그러시잖아요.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어, 맞아요.
예, 맞아요.
라디오.
예, 평화방송 행복을 여는 아침에 종종 나가거든요.
네네.
종종은 아니고 매주 화요일 날
음,
네네.
아침 여덟 시, 아홉 시.
음,
아, 출근 시간대.
예, 생방송을 하려고 새벽 여섯 시에 출발하죠, 인천에서.
그러겠어요.
아, 바쁘시겠어요.
네.
음, 네네.
근데 해보니까 너무 재미있고 좋습니다.
네. 아,
가서 신자분들 고민도 들어주고요.
음,
네.
신자분들을 위해서 힐링송도 불러드리고, 예, 그 새벽에 목을 생목 라이브를
네, 우쿨렐레 치시면서. 네.
진짜 그러겠어요.
하는데 목이 끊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신자분들과 함께 소통한다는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아, 네.
행복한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네.
신부님 혹시 자기소개를 어떻게 조금 우리 시청자분들께?
네, 제 소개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천십 년도에 서품을 받았고요.
네.
이천십 년도에 서품을 받고 일 년 보좌 생활을 한 다음에 유학을 갔어요, 로마로. 로마로 유학을
아.
오,
갔다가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에 돌아왔거든요.
네.
외국물을 드시고 오셨네요.
네, 외국 피자를 좀 많이 먹고.
어. 아, 피자.
<laughs> 네. <laughs> 먹고선, 먹고선이 아니라 마치고선, 예, 아, 맞다.
네.
박사학위는 못하고 그냥 박사 과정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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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료하고 공부를 더 했다가는 죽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예, 교,
아.
그죠?
하, 한국에 들어와 봤더니 주교님이 어, 같이 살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교회, 교육청에 들어와서 교회사 연구소라는 곳에서 연구원으로 지내면서
음,
아.
있다 보니까 신자분들을 만날 기회가 좀 적잖아요.
네네.
음,
그래서 코로나 시대이기도 하고 신자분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이 우울한 시기를 넘어갈 수 있는 기회를 찾다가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또 소통을 하고 있고
음, 음,
네.
마음곳간이라는 것으로
네.
음,
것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곳간이라는 유튜브 그 단어를 이렇게 처음 들었을 때 마음이
음.
네.
되게 따뜻해진 느낌 들었어요. 그 시골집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네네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마음곳간이라는 또 단어는 또 어떻게 또 시작하시게 된 거였어요?
그 곳간이라는 표현을 생각해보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저는 그 저장 창고 약간
나도
네.
밥 이렇게 어,
양식 그
음.
풍요로움 약간 그런.
안에 가면은 막 아무거나 다 꺼내 먹을 수
네.
그죠. 꺼내 먹을 수 있고 방
있고 막 감자, 뭐 고구마
네네네.
같은 느낌.
다 있고 막 그냥 거기에서.
<laughs> 그래서 저도 여기 안에다가 말씀도 집어넣고 노래도 집어넣고 또 저의 행복한 마음도 집어넣고 해서 그런
어, 음,
아.
것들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하나하나 꺼내서 드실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다라고
어,
아.
마음 곳간으로 줬는데 유튜브 검색어에는 안 뜨더라고요. 마음 공간으로만 자꾸 떠가지고.
아, 공간.
아.
예, 마음 곳간은 왜 안 뜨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신자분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함께한다는 마음이 커서 저 이, 이 이름으로 계속 갈 생각입니다.
아, 음,
유튜브 그럼 신부님 정확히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전 올해 삼월에 시작은 본격적으로 했는데요.
네.
유튜브 계정은 이천십 년 구월에 만들었어요.
아, 서, 서품 받으시고 바로 만드신 거예요?
어, 오, 진짜, 네.
네, 그때 만들었던 이유가 이제 구월 달쯤에 유학 발표를 주교님께 전화를 받았어요.
네.
음, 음, 음,
아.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그러다가 나를 위해서 뭐를 좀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테레비를 봤는데 우쿨렐레가 나오는 거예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우쿨렐레를 사야 되겠다 그래갖고 우쿨렐레를 사서 연습을 했는데 이게 누구한테 보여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갖고 개,
음, 음, 하다 보니까
아.
예, 계정을 만들었고 그 계정의 첫 영상으로 지금 그 계정은 안 쓰지만 보자 신부와 귀요미들 이렇게 치면은 예, 제 이게 까까머리였을 때가 있거든요.
보자 신부와 귀요미들.
머리가 이렇게 지, 지금 파마해서 머리가 살짝 곱슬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때 직모여가지고요.
네네.
그때 영상이 있습니다. 뒤에 상당히 지루하게 이렇게 쉐이커를 치고 <laughs> 하는 청년들이 있는데 그거 보시면 나름 이렇게 추억 돋으시지 않을까.
자료화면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 저렴한.
자료화면 편집자.
오늘 밤은 혼자 있기가 무서워요. 창문을 여니 바람 소리가 드세요.
사람들은
네. 그 사실 저는 그 마음곳간 유튜브를 보게 된 게 우리가 코로나 기간 겪으면서 이제 성당도 못 가고 이러면서 사실 다른 신부님들이 어떻게 활동하나 좀 궁금했었어요.
네.
특히나 이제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은 아무래도 한번 맥이 끊겨지면은 다시 안 오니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유튜브 보는데 이제 신부님 영상을 보게 됐고, 저도 이제 우쿨렐레를 그냥 가끔씩 갖고 놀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신부님 영상을 이제 예, 주로 보게 됐거든요.
어. 음. 어.
신부님 우쿨렐레 하시는 거 보면서 사실 저는 이제 제가 이렇게 뭐 노래하고 반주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잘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좀 겁났었어요.
음.
근데 이제 신부님 영상 보면서 신부님 물론 잘하시지만
아.
근데 조금 이상한데요?
이상한데? <laughs> 아, 지금 잘하시는데
<laughs> 잘해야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조금 그랬지만 신부님을 보면서 마음을 열었다.
<laughs> 아니, 아니, 자 편집 부탁드릴게요. <laughs> 또 처음에 용기를 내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런 부분들이 조금 부러웠었어요, 사실은.
음, 맞아.
그 유튜브 하시면서 좀 어려운 부분은 없으셨어요, 신부님은?
처음에 그 말씀하셨던 그 고민이 저한테도 상당히 똑같은 고민이었거든요.
음.
영상을 올리기 전에 제 모습을 보잖아요. 그게 상당히 어색해갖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네. 아,
이게 참예수님, 복음밥 신부님이라도 지금이야 좀 괜찮지. 그때는 되게 어색하게 시작이 되는.
어, 오그라들죠.
네, 그래서 이걸 어떡하지 막 그랬는데 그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신자분들이 보자 신부 때 제가 노래를 부르거나 뭐라면 잘해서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진심을 다해서 하는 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신부들은
진심 중요하죠.
음,
솔직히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이제 잘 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 그렇죠.
정말 잘하신 현정수 신부님 같은 경우 이렇게
예.
음,
전문가분들도 계시지만 뭐 많은 신부들이 잘하진 않지만 열심히 하잖아요.
네, 맞아요.
진심을 다해서.
그렇죠.
음,
근데 그 진심을 다해서 하는 모습을 신자분들이 보고 이 우울한 시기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음,
음,
생각에서 부끄러움을 마다하고 이렇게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셔서 저도 되게 힘 얻고 또 칭찬해 주시니까 또 그거에 또 우쭈쭈 해갖고 또 기분
음, 네.
음, 음.
좋아라 또 하고. 예.
그 유튜브 하시면서 뭐 좀 또 특별한 또 일화 같은 건 없으셨어요?
제가 악플이라는 걸 한번 받아봤어요.
악플이요?
네.
와, 그 연예인들이 그렇게 힘들어한다는
어,
네.
악플인데.
악플.
그러니까 처음에는 뉴-, 뉴스 보면서 그 사람들이 약풀로 아파한다라는 얘기를
맞아요.
네네.
들었는데, 에이, 뭐 이거 인간이가 살면 되지 뭐 이런 거 안 보면 되지 그랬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막상 악플을 딱 받으니까 하-, 하나 받았는데 그게 한 달을 가더라고요.
네네네.
그 말을 들었던 게.
아,
왜냐면 그 말 한마디가 제, 마, 제 마음을 저 밑에, 저 밑에 나락으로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네.
내용이 뭐였냐면 제가 트로트를 개사해서 노래를 성가처럼 부르는, 그러니까 트로트에다 하느님을 넣어서
음, 네. 음,
네.
부르잖아요.
새로운 시도였죠, 진짜.
이렇게 넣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떤 신자분이 신부님이 배울 만큼 배웠는데, 처음에 이제 반말로 하셨죠. 배울 만큼 배웠는데 왜 거기다가 이렇게 거룩한 성가를 이렇게 트로트라는 그 장르에다 집어넣어서
아,
음, 음,
하느냐.
음,
그래서 내가 하는 게 정말 잘못된 건가?
음, 음, 음,
나쁜 건가? 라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었죠. 근데 한참 한 달 정도 고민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는 트로트로 개사한 성가를 거의 안 불렀었어요.
어,
그냥 일반 가요에다가 좀 덜 욕 먹으려고 <laughs>
아,
음, 음.
가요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불렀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냥 우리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노래에도 하느님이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그럼요.
그 안에 가사를 놓고 그걸 계속 반복해서 부르면서 내가 하느님을 한번 떠올려 본다면
음.
네.
얼마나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넣어봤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그렇게 그 댓글에는 바닥에 깔아놓고
네네.
아.
아,
예, 묻고 더블로 가고 있죠. 네.
아.
아. 예전에 어떤 신부님이 그런 얘기 하셨었거든요. 거룩한 것은 하느님이지 노래가 아니다. 뭐 그런 얘기
그렇죠, 그렇죠. 그
음.
하셨었어요.
정답입니다, 진짜.
네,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을 좀 잘 느끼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아, 진짜다.
음.
그 안에서 활동하신 하느님을 만나게 되고 그것이 거룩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음. 정답을 얘기하신 것 같아요.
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지금도 그게 남아있나요?
어떤가요?
악플이?
안 지웠어요.
어.
뭐 지울 필요, 왜냐면 그 사람이 쓴 거기 때문에 지울 필요가
네.
예.
없다고 생각해서 안 지웠습니다.
아,
그냥 놔뒀어요.
아.
그래서 가끔 봐요. 제가 이제 삶의 긴장이 떨어졌을 때,
<laughs> 그렇죠.
예, 긴장이 떨어졌을 때 보면 아드레날린이 빡 올라오면서 더 열심히 해야
아. 긴장이 떨어 다시, 다시. 예.
네.
쫙 쪼그라들고 탁 쪼여서.
되겠다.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안 지웠습니다.
그렇구나.
아, 그래도 그렇게 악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시는 게 너무나
그럼
근데 신소재는 없나요?
감사하네요. 어, 저희는
솔- 솔직히 얘기해도 되나? 그 악플은 딱 특별히 없는데 그, 예, 그 뭐랄까 약간
뭐, 악플은 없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그런 추종자 이단.
아, 나땡땡 뭐
예, 뭐 명칭을 좀 밝히기는 어렵지만은 네, 예.
그죠? 예, 나 땡땡, 예, 배 땡땡, 네, 그런
신땡땡 뭐 이런 분들이 배땡땡, 아, 배달의
배씨,
분들이
민족 뭐
나씨, 뭐, 예, 이런
그래서 <laughs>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잘, 너무 잘하시는데요, 방송을?
네, 네,
예, 그런 분들이
<laughs>
네.
가끔씩 이제 영상과는 좀 무관한 글들을 올리실 때 사실 저희도 좀 고민이 돼요.
아, 어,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지워야 되나 아니면은 뭐 냅둬야 되나, 냅두자니 뭐 그냥 편안하게 오시는 분들이 오해를 하실 수도 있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그런 고민들이 있거든요. 이제 코로나가 이제 사실은 뭐 신부님 유튜브 처음 시작하실 때보다는 이제 조금 뭐랄까 이제 일 단계로 지금 내려갔고 그러면서 좀 완화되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신자들이 조금 이렇게 성당에 나오면서 방향도 좀 바뀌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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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거든요, 저희도. 신부님께서는 어떻게 좀 방향성에 대해 생각해 보신 게 좀 있으세요?
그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는 역사를 공부하다 보니까 교회사적인 내용 안에서도
아,
히스토리.
교회사적인 내용 안에서도 옛날에 한국에 조선에 처음 들어온 선교사들이 신자들이 박해라는 전염병을 피해서 숨어 있었잖아요.
네. 네네.
아, 맞아.
예, 그렇죠. 뭐 신자 신부님들이 신자들이 신부님을 찾아온 게 아니라 신부들이 신자들 찾아갔잖아요.
예.
음, 맞아요.
자기도 박해 위험을 뚫고선
음,
네네.
그 자리를 다 찾아가서 죽을 위험을 무릅쓰면서도 찾아가서 미사와 성사와 기타 여러 가지 성무적인
음,
네.
행위를 다 하셨잖아요. 그처럼 지금도 이 코로나란 전염병이 퍼져 있는 상황에서 신부들이 위축돼 있기보다는 좀 더 신자들한테 어떤 방법이라든지 그들의 영적 유익이 된다면
음.
음,
코로나를 무릅쓰고라도 들어가서 영적 유익을 준다면 저는 좀 더 신자들이 그 마음을 더 쉽게 알아주지 않을까.
음, 음,
왜냐하면 신자분들은 신자 신부들이 다가오려는 마음만으로도 되게 기뻐하시는 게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지금 신부님 아까 막 교회사 연구소에 있다 막 이러면서 역사적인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좀 약간 설민석 닮지 않으셨어요?
네.
설민석. 그,
혹시 이야기 들으셨어요?
저는 설민석 얘기는 안 들었고요. 저 백 미터쯤에서 임영웅 닮았다.
네.
아,
아.
하관이 하관이 비슷하다.
아.
하관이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laughs> 어, 어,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관이 비슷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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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그 설민석 얘기가 나와서 이제 또 신부님 또 교회사 연구소에 계시니까
네.
음,
또 이렇게 얘기가 생각이 났는데, 우리 한국 성인들을 소개할 수 있는 컨텐츠가 좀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어.
우리가 대부분 뭐, 뭐 유명한 성인들에 대해서는 막 잘 성인전도 나와 있고 한데, 우리 성인들 백삼 위 성인들이랑 또 복자분들 뭐 시복시성 계속 추진하지만 막상 그 우리 성인들에 대한 그 애정이 잘 안 가져지잖아요.
네. 음. 어.
그래서 세례명 정할 때도 뭐 우리 신부님도 본당에서 그런 일 많으시겠지만 세례명 정할 때 우리 한국 성인이 <laughs> 거의 다
그쵸.
거의 안 하시죠?
외면당하잖아요.
왠 줄 아세요?
어.
나중에 죽었을 때 생각하면 살아있는 사람을 위해서 안전한 거예요.
아, 연도할
어,
연도할 때.
때. 아,
아, 아, 너무 기니까.
예.
아,
성 정하상 바오로. <laughs>
성인이 필요하냐.
아우, 안 됩니다. 네.
아, 길긴 하죠.
세례명은 꼭 세자로 하시는 게. 예, 살아계신 분들 안나 두 자나 네 자.
베드로, 마리아, 뭐 이런 안, 아, 아,
박자를 위해서 세 자가 제일 좋습니다.
아, 세 자리 편하죠.
아,
바오로.
네. <laughs> 보통 대부분의 성인들은 기적사화가 되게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근데 한국 성인들은 우선 순교가 기적이기 때문에
순교 맞아요.
맞아. 순교기들.
순교 성인이니까.
기적사화가 거의 없어요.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그런 뭐 이제 야사 같은 건 있거든요.
음.
뭐냐면 예전에 한국 순교 성인들이 목을 이제 목, 바위에 놓고, 바위가 아니라 그 나무 목침에 놓고 목을 딱
아, 네.
네네네. 단두대?
하시잖아요.
그런 거?
네네네.
휘감기가 이렇게 해서 딱 자르고 나면은 거기 주변에 모래에 피가 튀고 그리고 나무 목침에 또 피가 이렇게
네네.
음, 예.
적셔지잖아요. 그 신자분들 중에 그 나무랑 모래를 다려다 먹으면 병이 난다.
아,
음, 우와.
그 실제 병이 나신 분들도 계시고, 네, 그런 야사들이 있어요.
아.
음, 음.
정사가 아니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군요. 그런 걸 또 공식적으로
네, 그,
어, 근데 저, 저런 게 재밌는 건데.
쓰기에는. 그치.
네, 그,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는데, 아, 갑자기 그 자매, 자매 순교자 있잖아요.
어, 흥미롭고. 아, 효임 골룸바, 뭐, 음.
예, 그 현, 효인골룸바와 효주
아,
효주 안 했어.
네.
네.
아네스 두 분 계셨을 때 그분들도 그 예, 뭐냐, 기록, 기록지에 보면은 기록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신기한 일로 적혀져 있는 건데 채찍으로 수도 없이 많이 등을 맞았는데 그 다음날 갔더니 흉터가 다 없어졌다.
음, 음, 음.
아,
오, 오, 신기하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렇구나.
사람들한테 뭔가를 흥미를 유발하려면 그런 것들 얘기를 하면서
음,
맞아. 그거는 이제 공적으로 말하기도 조금 문제가 있죠.
없어요. 그게 한국 성경들. 그렇죠, 그렇죠.
그치. 증명을 하기가 좀 어려운 게 있으니까.
응, 그렇지. 어.
기록으로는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기록으로 있나요?
왜냐하면 그 기록이 뭐냐면 병인박해 순교 증언록이라고 뒤에 보시면 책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어,
네.
그 무슨 순교 증언록들이 뭐냐면 성인이 되기 위해서는 조사를 해야 되거든요.
네네.
음,
주교님이나 신부님 앞에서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 조사할 때 그 봤던 증인들이 얘기를 해준 거죠. 같은 감옥에 있었던 누군가가 얘기해줬다고 얘기해줬다거나
음.
음,
아니면은 근처에 있던 사람이
네.
음,
그분들의 모습을 보고 얘기해줬던 거를 증거로 해서 시복시성이 청원되는 거니까요.
음, 음,
요런 거 모아놔도 괜찮겠다고 생각이 드는 게 황금전설이라는 책이 있잖아요.
네네, 있죠.
그 중세시대의
네네.
음,
성인들까지 이제 그 어떤 그것도 사실은 이제 정사라기보다는 어떤 돌아다니는 이야기들을 모아서 수집해 놓은
네. 네,
나사.
책이잖아요.
맞아요.
음,
저는 강론 때 사실 그거 많이 이용해요. 성인들 죽일 때
음,
어.
사람들이 쉽게 접하기, 물론 뭐 책 사서 보면 되긴 하지만 그런 거 좀 접하기 어려우니까 이런 것도
네.
음, 음,
많이 소개하는 편인데 우리 한국 성인들도 좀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음,
맞습니다.
들었어요.
음.
마음, 마음 곳간이니까, 어, 마음
신부님께서 이제,
예.
곳간이니까 신부님께서 곳간에서 또 우리 한국 성인들에 대한 이런 것들을 예, 주시면은 예,
예. 예. 그래서 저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딱 집어넣도록.
음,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노래들도 그런 식으로 또 순교성인으로
네, 맞아. 순교 성인들에 대해서 하면은
어.
신부님만의 또 특징이 살겠네요.
네.
어,
그러면 우리 일 부는 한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또 이 부로 우리 여러분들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맘 모아 맘 다해 기도해. 그리고는 아픔을 기도 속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스도영 마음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스도영 예수 그리스도 사랑은 또 왜 이래. 서로 사랑하라며 둥내 뱉고 간 말을 이웃 사랑하겠소. 사랑하오 스도형. 신자들 모인 곳에 기도꽃이 피었다. 성모님도 수줍어 흐뭇하게 웃는다. 그저 하는 기도가 무심한 듯 하여도 마음 모아 드리면 은총 받을 것만 같다. 아스도영 사랑의 아스도영 기도하는 나에게 아스도영 예수 그리스도 세월은 또 왜 저래 먼저 떠난 하늘이 어떤가요 수도영 하늘에서 은총을 나눠줘요 수도영 아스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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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도영.